지수 선물 개장 전 매매 전략입니다. 자, 어제 미국은 또 올랐죠. 미국 증시. 그저께 엄청나게 내렸는데 한 전부 다는 아니고 한 3분의 2 이 정도? 3분의 2 좀 넘는 것 같은데 한 4분의 3 많이 되돌렸습니다. 다우지수 1.63% 상승, 그리고 S&P 500 지수 1.86% 상승, 나스닥은 2.95%, 2.95, 3% 가까이 반등했습니다. 자, 항셍 야간 선물은 25133으로 마감해서 0. 주간 마감 대비 0.95% 상승 마감. 그리고 상해 지수는 어제 2603, 2600 회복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현재 개장 전에 아시아 증시 현황 보면요. 니케이가 0.44% 오르고요. 뭐 우리나라는 그래도 떨어지네요. 0.46%, 45% 현재 하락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대만은 10시 출발이니까 아직 개장 전이고요. 대만 나오는 거 보면 바로 알 수 있겠네요. 그죠? 오늘 분위기. 항셍지수는 일간 추세 현재 하락 진행 중, 예, 하락 진행 중입니다. 어제 반등을 시도했기 때문에 오늘 어제 또 미국 증시 올랐고, 그래서 오늘 뭐 여기 11선, 5일선 요 지점 여기 돌파 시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제는 급락 출발해서 약세 유지하다가 상해 증시는 상승 전환되고 마무리가 됐는데 굉장히 늦은 시간까지 항셍은 반등을 못 하더라고요. 거의 마무리 다 돼서 좀 올라와 가지고 낙폭을 회복은 했는데 그래도 좀 약합니다. 자, 상해 지수 보시면요. 상해 지수는 어제 아시아 증시 다 크게 밀린 상황에서도 상대적으로 그렇게 많이 밀리지 않았어요. 그러다 5일선, 11선 회복하면서 0.03% 상승 마감된 모습입니다. 상해가 좀 더 강하니까 5일선, 11선 다 위로 올라왔죠. 비교해서 보면 네, 항셍은 그보다 낮죠. 네, 오늘 요 위쪽으로 올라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매매 전략은 일단 보면은 어제 미국 증시가 올랐기 때문에 시가가 오늘 예상되는 시가가 대략 25248, 이것보다 좀 차트를 좀 높게 25248 좀 높게 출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비추세 구간은 표시했고요. 25228에서 292 요 구간에서 추세가 잘 형성되지 않고 매매를 좀 자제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clears throat> 자, 전일 고가 아래로 밀려도 전일 고가 아래로 밀리지만 않으면 오늘 상승 계속 진행될 거고 될 걸로 보이고요. 개장 초에 만약에 바로 강한 상승이 나온다, 이거 돌파하고 올라간다 그러면 5일선 11선 돌파 시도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기대하고 매수 한번 시도를 해보는 전략이 좋아 보입니다. 오늘 매매 포인트는 올라갔을 때 5일선, 11선 요 자리 25394에서 25420 요 구간, 여기서 방향 보시는 게 1차 매매 포인트 되겠고요. 그리고 하락했을 땐 전일 고가죠. 여기 바로 강하게 올라가면 바로 돌파할 수도 있는데 현재 아시아 증시 모습이 확신할 수가 없네요. 바로 올라가는지. 밀린다면 전일 고가 갭 메우고 그리고 올라갈 수 있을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매매 전략은 그래서 25, 292 돌파 매수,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228 이탈 매도 전략 가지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시가가 정확히 나오면 다시 한번 중심값 계산해서 다시 한번 수정 전략 전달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항셍 매매 전략이었습니다.